한번 입질 딱 하고 조용하노. 어? 아, 어, 촬영해라. 니 카메라, 니 카메라. 야, 아니. 와, 이거 세다. 장어 같아, 장어.
잠깐 올라와서
장어 같아, 장어.
아니야.
와, 저것도 세다, 세다. 잠시 봐라.
오, 큰 장어다. 우와, 대박. 어?
우와. 우와. 씨, 놓치면 진짜.
이, 이거 올려. 옥수 큰 장어다. 우와, 대박. 옥수 큰 장어. 우와, 대박. 우와.
씨, 놓치면 진짜.
니는 죽었다. 올리라. 우와, 소리. 우와, 우와, 소리 진짜 크다.
대박이야, 대박.
진짜 큰 장어.
내가 했잖아. 와. 대박이다.
저기 내가 지렁이 걸어. 이거 뭐야. 꼭지 받아서 그렇잖아.
씨.
자,
니 잘라내야지.
자, 내, 아니야, 안에 없어?
아니, 니 잘라내.
내가 해줘서 그래. 당신 생각해. 아, 잘랐어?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여기 조금 닫아갖고 수출하나 넣어도 돼, 근데? 조금 아니면 자기.